대세는 이재명이니까 당연히 이재명 대표가 지금 당선이 될 건 누구도 인정하고 있을 것이고, 또 정치 구단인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모를 리가 없고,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칼날이 어디로, 어디를 향할 거라는 건 모든 이들이 다 알고 있는 거고, 저 자세 취하는 거잖아. 자기 지지 세력들한테 이제 자기가 살 길을 도모하시는 거지. 정말 정치 구단 맞아. 음, 정치 구단답다. 마치 그 이재명 대표가 지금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부터 칼날을 세워서 비판하던 홍준표 대구시장인데, 그 사람이 지금에서야 왜 태세 전환을 하겠어. 머리 좋아서 그래. 그분은 진짜 인복만 있었다면은 벌써 몇 가락을 했을 뿐인데 참 인복이라는 게 그게 없어가지고.
이재명 의원이 먼저 손을 내밀었잖아요. 기사를 보니까 먼저 손을 내밀었거든요.
음, 음.
이제 자기의 원래 지금 대, 예.
큰 사람이니까, 이재명이란 분은 큰 사람이거든. 물론 홍준표 대구시장보다 연세는 많이 어리더라도 큰 사람이니까 나이가 그게 많고 적음을 떠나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적도 내 편으로 걷어들이는 그런 어떻게 보면 아우나나 그런 포용력이 있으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 선을 먼저 내밀었을 수도 있겠지. 아무튼 대단한 행보야. 있을 수 없는 일이 이루어졌네 진짜. 어떻게 적을 갖다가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욕을, 욕을 하고 비판하고 그랬던 분이 그런 사람은 안 하려고 하고, 또 그분은 그분 연륜이나 정치한 인생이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대세 흐름을 파악하시고 저 자세를 취하고 거기에다 맞추시는 그 두 양반이 참 있을 수 없는 조합이 이루어졌네. 이 정치라는 게 참 우리들은 모를 거다. 나도 참 정치를 몰라. 이게 될 거라고 보지는 않았거든. 근데 아무튼 빅딜이라면 빅딜이겠지.